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남성연대 대표 배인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슬슬 집회에 참여하면서 짜증이 납니다. 기쁘지 않아요. 왜냐? 얼마 전 중앙지법에서 <laughs> 영장 청구했다가 기각된 사실을 보고 도대체 우리가 이 황금 같은 주말에 데이트하기도 바쁘고 집에서 맛있는 거 먹고 따뜻한 방 안에서 TV 보면서 휴식을 취해도 모자랄 시간에 우리가 왜 비상식적인 행태에 맞서기 위해서 이 추운 날 거리로 나와야 하는 것입니까? 아니 그렇습니까? 우리가 만일 우리의 이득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이득을 따먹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다고 한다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번에 공수처가 중앙지법의 통신영장, 압수수색 영장을 기각을 쳐맞고 서부지법에 체포영장을 청구하는 것을 봤을 때 도대체 우리가 언제까지 이러한 비상식적인 대한민국에 살아야 하는가? 도대체 이 추운 날씨에 우리가 우리의 사치를 위해서 우리가 정말 뭘 바라고 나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러한 비상식적인 것, 지나가는 초등학생 붙잡고 물어봤을 때 정말 응당히 상식적인 슬로건을 얻기 위해서 이 고생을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볼 때 정말 가슴이 찢어집니다. 그러나 어쩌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중국에 먹히기 일보 직전이고 진정한 내란 수괴인 이 오동훈, 오늘 제가 원래 연설 때 욕을 안 합니다만 오늘만 좀 해도 될까요? 이 오동훈 찢어 죽일 개자식, 이재명이 찢어 죽일 개호로 새끼, 그들이 외치는 25만 원 쳐받기 위해서 이재명 만세를 외치는 이 배급견 새끼들 대한민국에서 쫓아내기 위해서라도 조금 추울지언정, 조금 힘들지언정 아스팔트 지켜야겠습니다. 끝까지 싸워야겠습니다, 여러분.
기가 찹니다. 홍장원 명색이 국정원에 소속돼 있는 이 개자식이 메모를 했다고 하면 언제는 왼손잡이였다가 언제는 오른손잡이였다가 원본이 파기됐다고 했다가 갑자기 원본을 들고 나왔더니 C8, 아 죄송합니다. 아, 저 마음에, 아 죄송해요. 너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이거는 의도한 게 아니다.
괜찮아!
아니 그 홍장원 노란색 메모지를 보라고요. 저 전라도에 있는 이름값 없는 무당이 써도 그것보다 잘 쓰겠어요. 부적입니까 뭡니까? 어? 곽종근은 또 어떻습니까? 아니 저는 그래요. 솔직하게 여러분들 저 비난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로 탄핵돼야 될 잘못을 했다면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탄핵돼야죠. 그러나 잘못한 게 없잖아요. 계엄령을 발동하면 탄핵되고 감옥 갈 거면 왜 헌법에 대통령 고유 권한의 계엄령이 있는데요. 진정으로 국회에 있는 의원들을 전부 체포하라고 해서 민주주의를 훼손했다고 한다면 탄핵돼야죠. 근데 곽종근이 지 입으로 요원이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개병주 새끼한테 설득당해서 거짓말한 거 지나가는 똥개 새끼도 안다 이 말입니다. 그런 새끼가 어떻게 별을 달고 있습니까? 남자 새끼로 태어났으면 본인이 모셨던 죽음 끝까지 지킬 줄 알아야지. 의원이라고 했다가 요원이라고 했다가 대통령이 얘기했다고 했다가 대통령이 한 건 아니라고 했다가 에라이 새끼야, 너랑 한동훈이랑 왜 대갈박이 벗겨지는지 내가 이제야 알겠다. 이 새끼들은 대통령 탄핵시킬 게 아니라 지들 탄핵 당한 대가리부터 빨리 덮어 씌워야 됩니다. 한동훈 이 새끼 책 냈더만 뭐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출판사가 조국 책 써준 개새끼 출판사예요. 어? 타조 김상욱 똑같습니다. 자, 오늘 정말 죄송해요. 제가 오늘 약간 이성보다는 감성이 앞서는데 화가 나잖아요. 우리가 왜 추위에 떨어야 되냐고.
우리라고 못 놉니까? 우리라고 주말에 여가생활 못 즐겨요? 그러나 대한민국 좀처먹는 중국 공산당 이 개자식들, 민주당 산하 찢어 죽일 만한 찌재명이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진정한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거짓 영장을 통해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려는 이 오동훈 씹자식을 몰아내기 위해서라도 나는 싸워야겠습니다. 감옥에 끌려가서 고문당할 지언정 서서 죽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마찬가지죠? 자, 세금 많이 내시죠? 부가세에 건보료에 종합소득세에 뭐에 뭐에 좋다 이거야. 내 나라 위해서 세금 내는 게 뭐 어때요? 근데 이재명의 민주당이 180석을 처먹고 이재명, 문재인, 김대중 이 천하의 역적 새끼들이 나라를 휘어잡았을 때 누가 이득을 볼까요? 자국민이 아니라 중국인들, 대한민국 내에 있는 화교 새끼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낸 세금 가지고 떵떵거리는 거 볼 때 진짜 혈압이 터져서 이 자리에서 쓰러져 죽어버릴 것 같습니다. 내 돈 내놔! 피같이 번 내 돈 내놓으라 이 말이야! 내가 진짜 잠 안 자고 밥 굶고 몸 갈아서 피같이 번 돈 세금으로 받아갔으면 떵떵거리게 할 대상은 중국인들이 아니라 화교가 아니라 국가유공자분들입니다. 막말로 국가유공자분들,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다치고 가족을 잃었던 분들 서울에 집 한 채씩 사준다고 세금 쓴다 했을 때 그거 누가 반대합니까? 누가 뭐라고 합니까? 기분 좋게 세금 내지. 근데 지금 그 세금이 어떻게 쓰이냐고? 중국인들, 화교들, 그 잘난 이재명들 딸, 개딸년들, 성매매 여성들 다 지원해준대요. 집이건 뭐건 뭐건 뭐건. 내가 왜 그것들한테 내 돈을 듣게 해야 됩니까? 내 돈 내놔! 돈 내놔!
열이 받죠? 그러나 우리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진정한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진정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자유요. 그 자유를 지키기 위한 진정한 리더가 누구죠? 윤석열 대통령과 이 자리를 지켜주시는 여러분입니다. 하여 윤석열 대통령 지키기 위해서 요즘 속이 상하는 게 애국 집회도 막 파가 갈리고 그러잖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그러나 3.1절만큼은 우리 대한민국의 아스팔트 투쟁의 역사적으로 중요하다고 말해봐야 입만 아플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광화문에 모여달라 두 손 모아 읍소드립니다. 광화문에 모여주십시오. 진정으로 자유를 위하고 진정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위한다고 한다면 3월 1일에 여지껏 그전까지는 뭐 싸웠건 먹건 했건 광화문으로 모이고 다 풀고 화합하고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3월 1일은 광화문으로 모이자! 모이자! 우리가 지켜야 될 슬로건이 뭡니까? 자유. 이거 하나입니다. 그쵸? 대한민국 앞에 자유 없으면 의미 없습니다. 맞습니까? 민주주의 앞에 자유 없으면 의미 없어요. 맞죠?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은 오직 한 가지 가치입니다. 자유. 그 자유를 지켜준 우리의 진정한 리더 윤석열 대통령 불법 탄핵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막겠습니다. 막을 겁니다. 우리는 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자, 우리 저 빨간 잠바 입은 잘생긴 친구 있죠? 이제 제가 이제 멸공클럽을 맡아서 해왔는데 주인공이 누구냐가 중요한 게 아니죠. 주인공은 누구여야 됩니까? 여러분들이어야 됨이 옳습니다. 한 번만 와주세요. 우리 큰 박수로 맞이 한번 해주십시오. 우리 안세로 군입니다.